아니, 내가 네 좋아하면 안 되냐? 씨, 사랑할 수 있잖아.
I want you so, I love you so, thank you.
나 진짜 한 번만 다시 기회 주면 안 돼? 나 진짜 너 사랑해. 너 없으면 안 돼. 私は君のことが好きだ。愛してるよ。
말해. 다 줄게. 내, 나, 나, 내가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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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.
혹시 학교 마치고 시간 있어? 아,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 언니가 잘해줄게. 응?
이거 먹으면 오늘부터 일 일이다.
사귀자. 정말 죄송한데 예. 제가 뭐가 그렇게 부족합니까?
예, 당신이 나의 이상이라 예. 그래서 예. 내 알을 좀 놔줄 수 있겠습니까? 되지?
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 저 남자가 내 애인이다. 왜 말을 못해?
여러분들! <laughs> 저 얘 좋아해요.
오빠, 나 가지고 논 거야? 안 사귄다고 나랑?
I love you. 너랑 친구 그만하고 연인이 되고 싶어.
내가 술 대서 그런 게 아니라 예전부터 좋아했었거든. 나 사실 남자 좋아해. 그래서 너가 좋다고.
좋아하는 것 같아. 근데 사실 내가 어떤 마음인지 잘 모르겠어. 내가 내 마음이 뭔지 잘.
아, 답답하네. 내가 사랑한다고 몇 번을 말했어요. 예? 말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을 그냥 해주시면 되지. 어머, 딱 내 이상형이다. 가서 고백할까? 진짜 조, 좋아하거든요.
나는
예전부터 계속 오빠한테 티를 냈는데 왜 몰라주세요?
아, 씨.
아니에요. 이 머리카락 수만큼 좋아합니다. 내, 내가 실수했나?
先輩 여기.
일로 내가 안아줄게.
사랑해요.